자, 오천 회를 축하합니다. 하나, 둘, 셋! 축하합니다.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그럼요. 네. 자신 있는 포즈.
네, 안녕하세요. FM대행진 황정민입니다. 제가 오천 일 전에 처음 방송을 시작했을 때만 해도 그냥 마냥 잘해야지라고만 생각했었지, 아, 이렇게 케이비에스의 역사를 계속해서 쓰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일만 시간의 법칙이라는 게 있잖아요. 뭐든 전문가가 되려면 일만 시간은 해야 한다. 뭐 아웃라이어에 나오는 얘기인데요. 저는 일만 시간 동안 노력했다기보다는 일만 시간을 선물 받은 것 같습니다. 어, 아침을 좀 즐겁게 해드려야지, 좋은 노래 찾아서 들려드려야지 하는 어떤 사명감 같은 게 있었고요. 제가 힘들 때도 오히려 방송하면서 위로도 많이 받고 또 사랑 많이 받으면서 또 사랑을 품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매체가 많아지면서 라디오의 입지가 좁-, 좁아지는 게 아닌가 이렇게 걱정들도 많은데 라디오 피플들만의 끈끈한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. 앞으로 많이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그런 끈끈한 매력을 만드는데 일조해 나가고 싶습니다. 그리고 FM대행진 우리 김강훈 피디, 또 염진영 작가, 이한빛 작가 너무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, 어, 감사를 드리고 싶고요. 오늘 또 특별히 저를 처음으로 오천일 전에 실수투성이인 저를 처음 뽑아주신 구성진 선배가 또 여기 나와. 그때는 너무 실수만 많이 해서 제가 잘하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<laughs> 네, 그리고 정말 많은 피디들하고 일했는데 우리 라디오 식구들 또 늘 저를 품어주시는 우리 아나운서실 가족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오늘 또 여러모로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어, 당신의 모닝 파트너 황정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